여러분은 만취자가 다른 고객을 불편하게 하여 곤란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 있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고민한 적도 있으시겠죠? 경찰을 부르거나 나가달라고 이야기해도 될지 혹은 가만히 있어야 할지 다음 네 가지 내용들에 대해 살펴보고 만취 없이 더 즐거운 중랑을 향해 가볼까요? 여러분, 표준잔이라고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표준잔이란 술의 종류나 잔의 크기에 상관없이 술 한 잔의 순수 알코올량은 거의 같음을 나타냅니다. 소주 한 잔과 맥주 한 잔의 순수 알코올량은 약 7g으로 거의 같습니다. 그럼 소주 한 병에 7잔 정도 나오니까 결국 1급 발암물질인 순수 알코올의 양은 소주 한 병에 약 48g, 500cc 맥주 한 병에는 약 18g 정도 됩니다. 만약 2시간에 소주를 한 병 마신다면 혈중 알코올 농도는 보통 0.06% 이상이 됩니다. 안주 없이 마시거나 빠르게 마실 경우 혈중 알코올 농도는 더 증가하는 경향이 있으며 그 변화는 남성보다 여성에서의 변화가 심합니다. 우리가 술을 마실수록, 즉 우리 몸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높아질수록 우리 몸에는 여러 가지 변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70kg의 성인 남성이 2시간 동안 16.8도 소주를 마시는 때를 기준으로 보면 술 2잔에서 6잔을 마셨을 때의 혈중 알코올 농도 0.02%에서 0.05%인 1단계에서는 긴장이 이완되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해피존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기분이 좋아도 자동차 운전은 금물. 혈중 알코올 농도 0.03%는 면허 정지에 처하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술을 한 병에서 한 병 반 마시게 되면 혈중 알코올 농도 0.06%에서 0.10%에 이르게 되는데, 이때에는 반응이 느려지고 판단력이 저하되는데 혈중 알코올 농도가 0.08%에서 운전을 하다 적발되면 면허가 취소됩니다. 술을 한 병 반에서 두 병 정도 마셨을 때의 혈중 알코올 농도 0.11%에서 0.15%인 상태에서는 말투가 어눌해지고 비틀거리며 걷게 되며 2단계부터는 만취에 해당됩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0.16%에서 0.20%에서는 사람이 공격적으로 변하고 구역질과 구토 증세를 보이게 됩니다.
술을 3병 이상 마셨을 때는 혈중 알코올 농도 0.21% 이상에 달하게 되는데, 이 단계에서는 정신을 잃거나 심하게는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의 구토가 폐로 들어갈 수도 있고 호흡마비 등 결국 사망이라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과음하게 되면 죽음에 이르게 될 수 있는 위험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술을 마실수록 이런 변화는 왜 일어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술에 들어있는 알코올이 우리 뇌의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먼저 술은 이성과 판단을 담당하는 일명 생각의 뇌의 기능을 억제시켜 자제력을 잃게 하고, 감정과 기억을 조절하는 일명 감정의 뇌를 조절하지 못해 흥분과 공격성이 증가합니다. 또한 감정의 뇌는 알코올의 독성으로 인해 필름이 끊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술은 호흡과 심장박동을 조절하는 생존의 뇌 기능까지 억제하여 의식이 낮아지거나 심하게는 사망에 이르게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술은 우리 뇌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미 잘 아시겠지만 과음이나 만취를 모른 척해선 안 되는 이유는 첫째, 만취는 만취자 자신의 건강에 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둘째, 우리 업소에 있는 만취자로 인해 다른 고객에게 미치게 되는 피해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마지막으로 사회 안전에 위협이 되는 위험을 막기 위함입니다. 만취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전략 1은 사전조치로서 고객이 술을 직접 꺼내가지 않도록 하는 것인데요. 이는 음주량과 고객의 상태 모니터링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전략 2는 식별하기로 고객의 변화를 만취자 판별 단서와 비교하도록 합니다. 한두 개의 의심 단서가 있을 경우 유의하여 관찰하고, 만취했거나 곧 만취할 것으로 판단되는 고객이 있을 경우 전 직원이 해당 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만취자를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음주량이 증가함에 따라 순차적으로 크게 4단계의 변화를 관찰할 수 있는데요. 만취자는 목소리가 커지는 등 자제력이 감소되며 욕설이나 불량한 말투를 하는 등 판단력이 저하됩니다. 더 음주를 하게 되면 말투와 움직임이 느려지는 등 반응성이 둔화되며 비틀거리는 등 균형 감각이 상실됩니다. 전략 3은 만취한 고객이 주류를 주문할 경우 괜찮으시겠어요? 라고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때에는 온화한 표정과 친근한 태도로 고객이 당신을 믿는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말투로 질문하도록 합니다. 물이나 기본 안주를 추가적으로 제공할 수 있으며, 만약 고객이 공격적인 언행을 보이는 경우엔 동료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전략은 도움을 요청하는 것으로, 만취한 고객에게 직접 묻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만취 고객의 일행에게 함께 온 일행분이 괜찮을까요? 등과 같이 도움을 요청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만취한 것으로 판단되는 고객이 자리를 뜨려고 할 땐 같이 갈 사람이 있는지, 택시나 대리운전 기사가 필요한지 질문하여 만취한 고객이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는 상황인지를 확인합니다. 혹시 음주운전 방조죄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음주운전 차량에 동승한 것을 떠나 음주 상태임을 알고도 차 열쇠를 주거나 음주운전 차에 타는 것 외에 음주운전을 할 것이 확실한 상황에 술을 제공한 것도 음주운전 방조죄에 해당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학습한 주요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술의 종류나 잔의 크기에 상관없이 술 한 잔의 순수 알코올량은 거의 같으며, 둘째, 해피존이란 긴장이 풀리고 기분이 좋아지는 정도의 혈중 알코올 농도를 말합니다. 셋째, 술은 자제력 상실이나 흥분, 공격성 증가, 필름 끊김, 의식 저하 및 사망 등 우리 뇌의 기능을 억제시킵니다. 넷째, 만취는 만취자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업소 이용 고객과 사회의 안전에 피해를 가져올 수 있으므로 예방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외식업소 종사자가 협력하여 상생의 외식 문화를 만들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임신한 여성은 술을 절대 마시지 말아야 한다는 것 기억하세요. 술 마시는 환경, 술 마시는 문화를 바꾸면 우리의 건강도, 안전도, 즐거움도 올라갑니다.